이상일 감독님 무대인사와 함께 국보 사전 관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야쿠자 가문 출신 소년 키쿠오가 가부키 명문가에서 혈통과 재능의 경계를 넘어 국보가 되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저는 가부키라는 소재엔 전혀 흥미가 없었고 앞으로도 굳이 찾아볼 것 같지 않았지만 이 영화는 제 취향과 무관하게 몰입되었습니다. 상영 시간이 세 시간이나 되는지 모르고 들어갔는데 단 한 번도 시간을 확인하지 않았을 정도로요. 올해 본 영화 중 가장 재미있었다고는 말 못하지만 묘하게 내 안에서 잠들어 있던 좋아하는 무언가를 다시 찾고 싶다는 감정을 건드린 영화였습니다. 무대인사에서 이 영화가 일본에서 실사 영화로는 이십이 년 만에 천만 관객을 넘긴 기념비적인 작품이라는 기록을 세웠다고 들었습니다.
역대급 흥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일본 역대 실사 영화의 흥행 기록을 거의 지금 새로 갈아치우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상일 감독님이 한국계라는 사실도 더해져서 영화 속 키쿠오가 피의 한계를 딛고 국보가 된 것처럼 감독님 스스로도 일본에서 그 경지에 오른 듯한 존경심이 더 깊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물론.
제 평점은 사 점입니다. 소재가 제 취향은 아니었기에 재미를 기준으로 한 냉정한 점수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올해 본 영화들 중 가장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작품이라는 건 분명합니다. 정식 개봉하면 꼭 한 번 더 볼 예정입니다.